필드여지도.
자, 블랙 320m, 화이트 280m, 레드 206m의 짧은 파4홀이에요.
네. 짧은 파4홀인데요. 좌측은 이제 오르막이에요.
좌측이 오르막.
네, 오르막인데 좌 dogleg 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막으로.
아, 좌dogleg.
그래서 저 거리상으로는 짧은데 만약에 탄도가 조금 덜 나오거나 좀 볼이 좀 잘못 맞았다 하면은 아마 좀 비거리 손실이 좀 있을 수 있는 홀이에요.
아, 요거를 처음부터 알고 시작하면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계속해서 오르막인 거죠. 네.
생각만 해도 힘들어.
티샷도 세컨샷도 오르막. 근데 그렇게 길지 않아서 이 홀도 무난하게, 네, 넘어가실 수 있는 홀이에요.
좋습니다. 10번 홀을 첫 번째 티샷만 잘하면 이 분위기를 잘 이어오면 11번 홀까지 무난하게 이어오실 수 있어요, 지금.
네.
그쵸? 자, 그린에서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있을까요?
일단 그린이 되게 빨라요. 3.2 정도면은 웬만한 시합 코스 그린 스피드거든요. 1부 투어. 여자 1부 투어 시합 그린이 3.2에서 빠르면 3.8, 4.0까지도 나오지만 보통 웬만한 골프장에서 3점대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보통 평균 한 2.8에서 빠르면 3.0? 근데 3.2 정도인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빨랐어요.
9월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도 그린이 그렇게 그랬어요?
네, 빨랐어요. 네. 근데 10월에 더 빨랐어요.
지금 가면 더 빠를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가면 얼어있지 않을까요?
<laughs> 오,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요거를 또 알고 가셔야겠네요.
<laughs>
그린이 엄청 빠르다는 거를.
그래서 탄도가 낮으신 분들은 일단 주의해야 돼요. 그린 떨어지면 넘어가 있는 확률이 더 커요. 그래서 그린 주변에 어프로치 근데 또 어려워. 왜 그러냐면 짧거든요. 벤티그라스니까 그린에서 어프로치 하는 느낌?
네. 표정만 봐도 안 좋은 느낌이 돼요, 지금.
그래서 어프로치를 할 때는 볼을 굴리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차라리 처음부터 볼을 굴린다는 생각으로 어프로치를 좋습니다.
네. 네.
왜냐면은 그래야지 조금 더 안정적이게 할 수 있으니까. 자, 11번 홀 뭐 하실래요?
세컨 샷을 잘 올렸지만 아까 제주도 오늘 해서 3퍼터 가겠습니다.
제주도 오늘에서. <laughs> 용어가 남달라. 제주도 오늘에서 3퍼터.
<laughs> 3퍼트.
좋습니다.
네. 그래서 보기.
보기.
네.
자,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자, 12번 홀입니다.